너의 시간은 끝났다.
내가 이길 건데. 내 마지막 춤을 봐줄래?
곁에 있을게요. 피어나라. 맹세합니다. 영원한 맹세요.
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았음에.
항복하지 그래? 먼저 공격할까? 화려한 엔딩. 이제부터야.
명을 따르겠습니다. 출동 완료.
응답하라!
하, 공격에 합류한다.
나만 믿어.
교전을 시작한다.
적절다. 맹세합니다. 폴리티아를 위해.
내가 이길 건데. 난 패배 같은 건 몰라.
안식을 드리죠.
모든 종말의 시작이다.
내 추적을 피할 수는 없지. 음?
항복하지 그래?
날 보느라 싸울 수 있겠어?
각오하세요.
존재의 소.
먼저 공격할까? 애정을 듬뿍 담아.
출동 완료. 권한 요청 모두 승인. Limit 해제. 돌격!
싸워야 할 때는 싸우는 거야. 차!
곁에 있을게요. 검이여. 안식을 드리죠. 만개하라. 꽃의 검이여.
나만 믿어.
하!
내가 이길 건데. 모두 응원할게.
맡겨두라고. 출동해.
내가 엄호하지. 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. 퍼렌드를 위하여 선발!
명을 따르겠습니다.
날 보느라 내 마지막 춤을 봐줄래?
싸울 수 있겠어? 폴리티아를 위해. 차!
맹세합니다.
여기에요. 준비 완료.
교전을 시작한다. 차! 차! 차!
먼저 공격할까? 핫!
출동 완료. 핫! 차! 각오하세요.
나만 믿어.
야! 항복하지 그래?
지원 요청. 좋아.
싸워야 할 때는 싸우는 거야. 차! 차!
맹세합니다. 꽃의 맹세. 명을 따르겠습니다. 영원한 맹세요.
내가 이길 건데. 화려한 엔딩. 이제부터야.
맡겨두라고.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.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!
완전한
나만 믿어. 물 흐르듯 리듬을 타고.
곁에 있을게요.
내 추적을 피할 수는 없지. 않겠다!
안식을 드리죠. 출동 완료.
먼저 공격할까?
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아. 방아쇠를 당기는 것은 나의 의지다.